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전스 김도훈입니다. 오늘 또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분들이 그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사람은 어, 그렇게 디테일하게 소리를 들을 수가 없다. 그래서 엠피쓰리와 뭐 이런 비압축 파일, 압축되어 있는 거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도 나왔었고, 그 다음에 어, 디지털 오디오 얘기하시면서 사십팔 킬로헤르츠와 그 다음에 사십팔 킬로헤르츠 이상 되는 소리 사람이 구별하기 어렵다라고 얘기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굉장히 소리를 잘 듣는다는 거를 오늘 한번 느껴볼 수 있게 하려고 음, 이 비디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어, 사람은 잘 들어요. 여러분들의 귀는 굉장히 정교합니다. 단 여러분들이 귀를 듣는 만큼 사실은 여러분들의 뇌가 그것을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사실은 그것을 잘 듣고 있어요. 구별되게 듣고 있고 분별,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갖고 있지만 단지 여러분들이 지각하지 못할 뿐이에요. 예, 무지각 속에서 여러분들은 그것을 느끼고 실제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험할 것은 좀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과연 사람이, 어, 일반적인 사람입니다. 아주 일반적인 사람이 정말 만분의 사 초, 그러니까 영 콤마 영영영사 초의 소리 차이를 느낄 수 있느냐라는 거죠. 이런 얘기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도 안 돼. 그걸 어떻게 느껴? 눈으로도 보, 보이지도 않고 그렇게 빠른 거를 어떻게 느끼냐? 사람의 눈이, 어, 사람의 귀가 사람의 눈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빠르게 그걸 인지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실험으로 증명해 보일게요. 그걸 위해서는 몇 가지 이론을 알아야 되는데 오늘 그 이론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것이 여러분들 음향을 하면서도 굉장히 좋고 음악을 들을 때도 좋고 여러분들 음향 시스템을 갖다가 또는 하이파이 시스템이건 여러분들 이어폰이건 이런 걸 분석할 때에도 음향 이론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유리해요. 그래서 할 때마다 가급적이면 음향 이론을 알려드릴게요. 사람이 양귀라는 게 있어요. 이 두 귀로 모든 방향 감각을 찾고 모든 소리를 듣죠. 그쵸? 이 두 귀를 갖고선 소리의 방향성, 입체감을 다 느낍니다. 우리가 입체 시스템을 만들 때는 스피커를 수십 개를 갖다 놔야지 그 입체적인 환경을 어, 구현할 수 있지만 사람은 두 귀만 있으면 그 입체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 두 귀 갖고 모든 방향성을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분석을 했죠. 사람들, 과학자들이 어떻게 해서 사람, 사람이 이 두 귀를 갖고서 모든 방향성을 잡을까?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는 밝혀놨어요. 음, 이거보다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현재, 현재까지 밝혀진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아이에이에이디라는 거예요. 어, 어, 그건 뭐냐면 Interaural 어, Amplitude Difference. 그래서 Interaural, 그 귀, 양귀 효과 중에서 양귀에서 레벨 차이, 소리의 크기 차이를 갖고선 방향성을 정한다. 이게 지금 일반적인 모든 오디오 시스템이 하는 거예요. Left 스피커와 라이트 스피커의 레벨 차이를 갖고선 방향성을 주도록 하는 거죠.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거예요. 하지만 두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아이에이티디라는 거예요. 그러면 Interaural Time Difference예요. 그래서 양귀 간에서 시차를 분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실험을 할 겁니다. 시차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측면에서 오는 소리는 이쪽 귀에 더 가깝게 오고 먼저 도달하고, 이렇게 돌아오는 소리는 이쪽 귀에 멀게 오겠죠. 측면에서 올 때는, 그렇죠? 이 두의 귀의 간격만큼의 시차가 발생을 하는데 그 시차가요, 양쪽 귀에서 완벽하게 이렇게 옆으로 왔을 때가 제일 멀리 돌아가겠잖아요. 근데 사람의 이 귀 간의 거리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요. 아, 이 귀 고막 안까지 생각을 하면 대략적으로 십오 센티미터밖에 되지가 않는데, 그러면 시차로 계산을 하면 일반 상온에서는 약 영 점 오 millisec, 그러니까 대략 오천분의 일 초 정도의 차이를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실험도 할 거예요. 예. 영 점. 예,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를 또 아는 게 뭐냐면 사람은 양쪽 귀에서 들리는 주파수의 변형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측면에서 오는 소리는 이쪽 귀에서 들어올 때 주파수를 다 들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귀로는 모든 소리를 직접 다 받을 수 있지만 반대편 귀는 어떻게 듣죠? 소리가 회절해서 들어가야 돼요. 회절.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는 소리도 있고 돌아서 들어가는 소리가 있어요. 회절해서 들리는 소리가 있단 말이죠. 소리는 회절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회절을 하려면 회절하려고 막아서는 구조물의 크기에 따라서 회절할 수 있는 주파수가 달라져요. 사람의 머리 크기에 따라서는 회절을 어떤 주파수는 잘 회절해서 들어가는 게 있은 반면에 어떤 주파수는 잘 회절하지 못해요. 보통은 고음은 잘 회절하지 못해요. 그래서 고음으로 가면 갈수록 직선처럼 나가고 레이저처럼 직선처럼 나가고, 그 다음에 저음으로 가면 갈수록 어디든지 회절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람의 두, 이 두, 어, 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쪽 측면에서 오는 소리를 회절을 해서 이쪽에 가야 돼요. 이게 방해물이 되는 거죠. 그렇죠? 측면에서 오는 소리는 돌아서 이쪽 귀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쪽 귀로 들어갈 때 보통 안 들리는 소리는 뭐가 안 들린다? 고음이 안 들려요. 그리고 중저역은 잘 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한번 구현해 봤어요. 그래서 저, 제가 오늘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직접, 어, 그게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
자, 화면에 보시는 이 파일이 세 개가 위에 보일 거예요. 첫 번째 맨 위에 ordinary라고 써놓은 것과 그 다음에 어, 리얼이라고 써놓은 두 트랙, 두 트랙이 있는데 어, ordinary라고 써있는 이 트랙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모노 소리를 놓고선 여러분들 패닝 한다 그러는데 이 panner라 그래서 이렇게 패닝으로 한쪽으로 방향을 틀면 오디오 레벨 차이를 줘요. 어, 좌측 스피커, 우측 스피커 레벨 차이를 싹 주면서 소리가 마치 좌측에서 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죠. 아까 얘기한 아이에이에이디, 그쵸? Interaural Amplitude Difference를 이용을 해서 소리가 측면으로 이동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오디오 시스템, 모든 오디오 시스템에 이렇게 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세 가지를 다 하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amplitude difference도 보지만 귀에서 들리는 시차, time difference도 듣습니다. 그것도 적용돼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회절에서 들어가니까 고음은 잘 안 들리고 중저역만 잘 들리게 하는 것을 적용을 했을 때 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는 그냥 우리 모노 상태에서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측면으로 패닝만 이용해서 일반적인 상황만 이용해서 소리가 측면으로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 보면 브이씨에이라는 것을 통해서 두 채널을 갖다가 아, 나눠 놨는데 브이씨에이 일 번과 이 번인데 브이씨에이 일 번이 지금 플레이할 곡입니다. 이 번은 지금 뮤트에 되어 있어서 첫 번째 트랙만 들어보도록 할게요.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듣는 것은 정중앙에 있는 좌우의 레벨 소리가 똑같아요. 그래서 보실 때 이 마스터 레벨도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스테레오 아웃이라는 거 보시게 되면 이제 가운데 딱 있습니다. 자, 이것을 갖다가 제가 패닝을 통해서 살짝 사십오 도 정도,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옆에 있는 것처럼 만들어 볼게요. 들어보시죠. 패닝을 움직이겠습니다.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지금 제가 패너를 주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갔죠. 요때 미터를 잘 보시게 되면 오디오 레벨이 이렇게 달라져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미터를 보면서 한번 어, 소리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스테레오 아웃 쪽에 있는 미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레벨 차이가 있죠? 그렇죠? 레벨 차이가 있죠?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삼 번 채널 트랙에서도 레벨이 뜨는데 그건 무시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지금 mute를 시켜놔서 여러분들 들리지 않습니다. 자, 일 번 트랙만 듣는 건데 일 번 트랙의 패널을 통해서 제가 왼쪽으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일 번 트랙을 mute를 하고요. 자, 이, 삼 번 트랙을 틀 건데 이, 삼 번 트랙은 제가 어떻게 해놨냐면 동일한 소리, 동일한 소리를 left로 한, 한, 한 트랙은 left에서 나오게 하고 한 트랙은 right에서 나오게 했어요. 그러니까 왼쪽에서 나오고 오른쪽에서 나오는 거예요. 한번 틀고선 한쪽이 왼쪽에 있고 한쪽이 오른쪽에 있는 거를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똑같은 트랙입니다. 들어보십시오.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중간에 있죠?
오늘은 어, 소리의
제가, 제가 오른쪽 거를 mute를 하니까 왼쪽만 나올 거예요. 자, 들어보십시오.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왼쪽만 나오죠? 이번에는 반대편 트랙을 틀어볼게요. 그러면 오른쪽만 나올 겁니다. 들어보시죠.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래서 똑같은 신호를 갖다가 왼쪽과 오른쪽에다가 놔뒀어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것을 동시에 틀면 이렇게 들려요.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소리가 가운데 있죠. 그렇죠? 자, 이게 가운데 있을 때 제가 이 오른쪽에 보게 되면 delay라는 것을 오른쪽 채널에만 넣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 여러분들 반드시 이어폰 들으세요. 여러분 들으실 때 우측에 있는 이어폰에만 delay를 넣어놓고요. 우측에 있는 이어폰에만 이큐를 넣었는데 아직은 다 비활성화 해놨어요. 하나도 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듣고 있을 때 음상이 가운데 있다가 제가 delay를 넣는 순간에 음상이 아까처럼 측면으로 살짝 이동하는 걸 느낄 겁니다. 살짝 이동하는 걸 느낄 거예요. 한번 들어보시죠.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넣어볼게요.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사람이 delay 차이를 얼마나 미세하게 느끼는지를 직접 듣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귀가 상당히 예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리의 변화에 아주 민감.
어떠세요? 두 스피커, 두 이어폰으로 들었을 때 소리가 살짝 이동되는 게 느껴지시죠? 자, 이게 만약에 느껴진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의 delay를 들으신 거냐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영 점 사 millisecond, 그러니까 오천분의 일 초보다도 더 작은 신호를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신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오천분의 일 초보다도 미세한 소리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누구나 갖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더 훈련된 사람은 이거보다도 더 낮은 소리까지 들으실 수 있어요.
신기하죠? 여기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귀는 회절에서 오는 사십오 도 방향에서 소리가 온다고 치면 회절에서 들어오는 소리를 듣기 때문에 고음역이 잘 들어오지 않죠. 그래서 이큐를 이용해서 고음역을 살짝 깎아주면 보다 더 확실하게 삼십 도나 사십오 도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돼요. 그래서 아까 비활성화됐던 이큐랑 delay를 둘 다 활성화를 시켜볼게요. 그러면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들어보시죠. 처음에는 중심에 있다가 delay 넣었다가 이큐까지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바뀌는지 보시죠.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Delay 먼저 넣을게요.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Delay 들어갔습니다. 다음에 이큐까지 들어간 겁니다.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사람이 delay 차이를 얼마나 미세하게 느끼는
지금 들어보시면 소리가 완전히 사십오 도 정도로 가 있죠. 근데 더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자, 오디오 레벨 미터를 보게 되면 아까는 이 정도의 panning을 주게 되면 오디오 레벨 미터가 틀어졌잖아요. 왼쪽이 크고 오른쪽이 크다는데 지금 오디오 레벨 미터를 보시게 되면 오디오 레벨 미터는 둘 다 비슷하게 나오고 있어요. 양쪽에서 소리를 내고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은 측면에서 소리가 난다라고 느낄 뿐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떠세요? 오디오 레벨 미터가 둘이 비슷하죠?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하고선요, 오디오 레벨도 살짝 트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리가 멀리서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려면 양쪽 귀에서 레벨 차가 아주 미세하게 있겠죠. 근데 그 아주 너무 미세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만, 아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쳐야죠. 마이너스 영 점 삼 디비 정도만 차이가 있다라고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쪽에서 얘기하는 느낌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어딘가 있죠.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pan으로 했던 거와 그 다음에 지금처럼 delay와 어, 어, 여러분들이 듣기, 들 수 있는 이제 과학적인 이론을 바탕으로 한 음상 이동, 그걸 두 개의 차이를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죠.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일반적으로 panning으로 한 겁니다. 지금 이 소리는 일반적인 panning으로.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사람이 delay 차이를 얼마나 미세하게 느끼는지를 직접
자, 이번에는
사람은 생각보다 귀가 상당히 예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리의 변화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 제가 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사람이 소리를 감지할 때에는 그리고 주파수 변형을 듣고선 정확한 소리의 위치를 찾는다는 것을 이 녹음, 이 실험.
다시. 자, 확실하죠? 뭐 차이가 있죠? 단순하게 레벨 차이만 갖고선 하기는 어, 좀 다른 느낌의 음상 이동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을 이어폰이나 헤드폰 듣게 되면 확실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조금 더 과하게 한번 가볼게요. 완전히 옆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어색한 것을 찾을 수 있고 훨씬 더 자연스러운 걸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완전히 옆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패닝을 이동을 해볼게요. 자, 아까 처음에 일반적인 오디오 장비들이 쓰는 방식대로 패닝만, 레벨만 조정해서 완전히 왼쪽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해보겠습니다. 들어볼게요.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완전히 이쪽으로 틀어서 오디오 레벨 차이도 엄청나게 나죠. 그래서 이쪽에서만 얘기하는 것처럼 했는데 저는 세 가지, 아까 얘기한 오디오 레벨 차이, delay 차이, 그 다음에 어, 주파수 차이를 이용을 해서 완전히 왼쪽에 나온 것처럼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소리가 훨씬 더 자연스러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delay를 한 영 점 칠 밀리세컨드, 일 밀리미터가 안 돼요. 영 점 칠 밀리세컨드만 주고요. 그 다음에 필터 값을 이제 회전을 더 많이 해야 되니까 더 고음이 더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필터를 좀 많이 낮추고요. 네, 그래서 고음역들이 이쪽 귀에는 잘 들어오지 않도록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음상이 이쯤에서 뭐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떨어진 데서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게 하려고 제가 레벨 차이를 한다고 치면 이 귀에 들어오는 소리보다 이 귀에 들어오는 소리가 대략 한 육 디비 정도 차이가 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세팅을 해볼게요. 그래서 레벨도 마이너스 육 디비로 잡아놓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죠. 처음에는 panner만 이용해서 한 거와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제가 이 세 가지 사람이 듣는 것에 대한 이론적으로 세 가지를 다 적용한 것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죠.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delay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으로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셋. 사람이 delay 차이를 얼마나 미세하게 느끼는지를 직접 듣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훨씬 자연스럽죠? 네, 훨씬 자연스럽죠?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느끼실 거예요. 근데 오디오 레벨 미터도 보세요. 양쪽 귀에서 다 나와요. 심지어 한쪽 빼고 한쪽 들어보세요. 이쪽에서 나올 거예요. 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소리는 마치 이쪽에서 가깝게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실 거예요. 한번 들어볼까요?
마이크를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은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에서 딜레이와 그 다음에 주파수 변형, 어, 소리의 음상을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꿔볼게요. 이제 어색하죠?
testing합니다. 하나 둘 셋. 이 delay 차이를 얼마나 미세하게 느끼는지를 직접 듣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귀가 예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리의 변화에 아주 민감하다는 거 제가 이번 실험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자, 오늘 이렇게 준비한 것은 이 내용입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훨씬 더 미세하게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증명해 보이고 싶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직접 느껴보시니까 어떠세요? 사람은 두 귀만 갖고서 소리의 위치를 파악을 하는데, 거기에는 지금 현재까지 과학적으로 밝혀진 내용은 아까 얘기한 소리의 크기 차이, 그다음에 소리의 시차, 그 다음에 회절하기 때문에 생기는 소리의 변형, 주파수의 변형, 이 세 가지를 갖고선 사람을 이렇게 느낀다고 봅니다. 사실은 그것보다도 더 많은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 과학적으로 밝히지 못한 것도 있을 것 같고요. 어, 미래에 가서는 더 새로운 이론들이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까지 밝혀진 이론 이 세 가지만 갖고선 사람들은 더 훨씬 더 정확한 음상의 위치들을 이 스테레오 환경, 어, 두 개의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갖고 있는 환경에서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 gaming이라든지 뭐 다른 어플리케이션에서 이런 음상 이미지를 갖고선 많이 시도를 하시는데, 저는 이제는 더 과학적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일반 제조사들이나 일반 gaming 회사들이 단순하게 오디오의 레벨 차이만 갖고서는 어떤 positioning을 하는 것은 약간 이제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오디오뿐만 아니라 시차와 아, 그다음에 회절에서 들어오는 거에 대한 소리의 변형까지도 알고리즘적으로 분석만 할 수 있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정확한 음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람은 굉장히 세밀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사람의 귀는 측정기보다는 때로 더 정확합니다. 이것은 팩트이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이 시간에 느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